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7장 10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7장 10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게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렀으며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벳산과 그 마을들과 아브라함과 그 마을들과 그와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지역이라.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들이라 가나안 족속에게 두려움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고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은 터인데 브리스 족속과 르우벤 족속의 땅 구덩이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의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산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아멘. 할렐루야. 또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으로 하나님 앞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여호수아서 오늘 본문 17장을 비롯해서 여호수아서 16장, 17장은 요셉 지파의 기업에 대한 분배의 내용입니다. 요셉의 자녀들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로 이렇게 두 지파로 나누어져서 다른 지파에 비하면 이 두 몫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16장은 에브라임 지파의 기업에 대한 분배의 내용이고 17장은 므낫세 지파의 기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두 지파가 분배받은 땅을 보면 유다 지파를 제외하고 아홉 지파에 비해서 땅이 어떤 지파보다도 넓습니다. 아니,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땅을 합치면 유다 지파가 받은 땅보다 더 훨씬 더 넓습니다.
창세기 49장에 야곱이 축복한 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창세기 49장 22절 말씀 보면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라는 것은 넓게 퍼졌다라는 것입니다. 기업을 받되 하나님의 축복을 받되 다른 지파가 받을 복까지 넓게 풍성하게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에브라임 지파가 므낫세 지파가 이스라엘 역사에 주도적인 역할을 해나갑니다. 뿐만 아니라 남왕국, 북왕국이 이스라엘이 나눠질 때에도 북왕국의 왕위를 이어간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제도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유다 지파에게 하나님 주신 축복이 반드시 이루어진 것처럼 요셉 지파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축복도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이 분배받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을 보면 무엇인가 이상한 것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신명기 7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다 쫓아내시고 진멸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신명기 7장 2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다 진멸하라고 하시는데 오늘 본문 여호수아서 17장 12절뿐만 아니라 여호수아서 16장 10절에도 보면은 쫓아내지도 않고 진멸하지도 않고 그들을 노역하는 종으로 삼는 것을, 그러니까 변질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대로 15장에 보면은 유다 지파와 갈렙은 믿음의 순종을 합니다. 결단을 합니다. 헤브론에 거대한 아낙 족속이 살고 있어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쫓아내리다 라고 하고 거인족을 쫓아내고 헤브론을 점령합니다. 죽을 각오를 하고 생명을 걸고 믿음의 순종을 하고 믿음의 결단을 해서 믿음의 행동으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는 이런 신앙의 모습이 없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일사각오의 신앙이 없습니다. 지금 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열정의 신앙도 없습니다.
그들이 타협하는 신앙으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현실을 안주하는 신앙으로 바뀌어져 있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된 것일까요? 왜 그들의 신앙이 이런 모습으로 바뀌어지게 된 것일까요? 오늘 시간에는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의 신앙이 바뀌어진, 신앙의 정체기로 바뀌어진 원인을 살펴보므로 우리의 신앙의 교훈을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정체기에 빠졌다라는 것은 믿음이 사라졌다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이 사라졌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은 있으나 열정도 없고 뜨거움도 없어졌다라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신앙이 사라지고 머뭇머뭇거리는 신앙으로 바뀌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이 미지근해진 것입니다. 먼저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의 신앙이 정체기에 빠지게 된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이유를 다른 사람의 핑계를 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16장 10절과 17장 12절 말씀에 보면 먼저 여호수아서 16장 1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에브라임 자손이 게셀에 사는 사람들을 쫓아내지 않습니다. 그들과 함께 어울립니다. 함께 살면서 종을 부리기로 한 것입니다. 이것이 에브라임 자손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적당히 타협하는 모습입니다. 여호수아서 17장 12절, 오늘 보면 12절에 보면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라고 말합니다. 므낫세 자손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그런데 므낫세 자손이 쫓아낼 결심을 못하니까 오히려 가나안 사람들이 그 땅에 살기를 어떻게 했다고요? 결심을 굳혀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명기 7장에서는 하나님은 가나안 일곱 족속을 거명하십니다. 그들을 그 땅에서 완전히 진멸하라. 그들을 땅에서 확실히 쫓아내라. 어떤 언약도 안 되고 결혼도 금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가나안 족속을 그대로 가만히 두면 너희가 그들의 더러운 우상의 신앙을 본받게 된다. 그러면 마침내 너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 그러면 너희가 멸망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20장에도 보면 똑같이 하나님이 경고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 명령이 지켜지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어정쩡하게 되었을까요? 왜 요셉 지파들은 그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함께 살기로 했을까요? 그것은 그들보다 앞서 땅을 정복하러 갔던 유다 지파의 모습과 관련이 있습니다. 15장 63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의 높은 곳 여부스 족속을 쫓아낼 이 마지막 시점에서 엉거주춤합니다. 참으로 묘한 것은 요셉 지파의 눈에 자기들보다 앞선 유다 지파의 모습 중에서 더 심령이 부흥하여 열정적으로 도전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갈렙이 있고 갈렙을 따르는 용사 옷니엘이 있었습니다. 15장에 보면 갈렙이 헤브론을 정복하죠. 그 헤브론의 아낙 자손들 3m가 넘는 거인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다 무찌르고 쫓아내고 헤브론의 가장 높은 산지를 정복하는 갈렙과 옷니엘이 있었습니다. 유다 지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다 지파의 모습을 보고 따르는 요셉 지파의 사람들은 가장 영적으로 깨어있고 열정적으로 부흥하는 믿음의 용사들을 보고 따르려 하지 않고 가나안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않고 머뭇거리는 유다 지파의 사람들을 따라간 것입니다. 갈렙 장군, 옷니엘 장군이 있는데 그분들을 따라가자 그러지 않고, 아, 유다 지파 사람들도 가나안 지파 사람들을 다 쫓아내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핑계를 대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사람들은 자기 앞에서 열심을 내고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들을 따르려고 하지 않고 뒤에 처져 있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보라고, 그렇게 살아도 잘만 살고 있지 않냐고 핑계를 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핑계대는 신앙은 부패한 누룩이 빠르게 다른 누룩을 부패시키는 것처럼, 썩게 만드는 것처럼 자신의 신앙도 부패하고 다른 사람의 신앙도 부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요셉 지파의 신앙이 부패하자 다른 지파들도 영향을 받습니다. 열정도 식어지고 일사각오의 신앙도 꺾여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게 됩니다.
둘째, 신앙의 정체기는 내 삶의 감사의 목록이 사라질 때 찾아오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을 잘 읽어보면 요셉 자손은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허물어집니다. 여호수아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자기들에게 기업으로 받은 땅에 대하여 따지는 것입니다. 그들이 항의를 합니다. 요셉 지파의 말을 정리해보면 우리는 넓은 땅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많이 갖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땅이 너무 좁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해결해 달라라는 것입니다. 이건 다른 말로 보면 하나님은 왜 나를 이 정도밖에 취급하지 않으시는가? 이 불만과 원망인 것은 왜 내 삶은 지금 이렇게밖에는 안 되는가? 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가? 왜 내 삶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인색하신가? 나에게 좀 더 잘해줄 수 있지 않는가? 후하게 해줄 수도 있는가 아닌가? 이 신앙이 나는 감사가 없고 만족함이 없어. 이 정도면 나는 우울해 라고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요셉 지파는 이 생각의 틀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품고 있으면 꼭 신앙의 정체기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삶, 은혜가 떨어진 것입니다. 감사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12지파 중에, 즉 야곱의 아들 중에서 두 아들이 각각 한 지파씩의 복을 받는 것은 요셉 지파밖에 없습니다. 야곱의 아들들 한 아들의 한 지파였습니다. 요셉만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 이 두 아들이 각각 지파로 받았으니 이건 특혜 중에 특혜요, 축복 중에 축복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기회를 내서 한번 오늘 집에서 이렇게 찾아보시면 지도를 보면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의 땅을 합쳐보면 어느 지파보다도 광활합니다. 아니, 이스라엘 지파들이 갖고 있는 지파의 전체 지파의 땅의 3분의 2 정도를 이 두 지파가 차지합니다. 다른 지파가 이 문제를 거론할 수도 있지만 거론하지 않는 것은 그들의 조상 중에 요셉이 이스라엘의 구원의 역사에 끼친 영향이 너무나 지대했기 때문에 다른 지파가 거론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갑절의 축복을 받은 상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받은 축복에 대해 황송한 감사가 빠지니까 뭐가 나옵니까? 불평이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께 원망하는 겁니다. 우리는 숫자도 많고 큰 지파인데 제비 뽑기를 한 번만 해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정체기가 언제 옵니까? 내 삶에 감사가 이루어져 버릴 때인 것입니다. 과분한 복을 받고, 과분한 건강을 받고, 과분한 직장을 받고, 과분한 믿음의 동지들의 받은 믿음의 목록을 세어보는 것을 실패할 때 감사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와 순종은 영적인 훈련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앙의 정체기는 자기 합리화에 빠져 있으면 그 틈으로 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16절 말씀입니다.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는 벳산과 그 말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요셉 지파에게 자기의 합리화는 골짜기 가나안 자손의 철병거였습니다. 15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요셉 지파에게 개척을 독려합니다. 너희는 강한 족속이다. 산지로 올라가서 땅을 취하고 골짜기로 내려가서 가나안과 싸워 땅을 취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요셉 지파가 뭐라고 합니까? 우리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산간지방은 좁아서 안 되고 골짜기는 가나안 거민들의 철병거 때문에 못합니다 라고 합니다. 철병거, 이것이 요셉 지파가 영적인 도전을 멈추고 자기 자신을 합리화하는 그 자리에 주저앉은 주된 이유였습니다. 현실적으로 철병거는 너무나 어려운 과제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기는 다 거의 나무였습니다. 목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철기 시대가 막 시작되는 시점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수들이나 대표들은 청동기 무기를 한두 개 정도 가질 수 있는 상태였고, 다 나무 창이고 다 나무 무기였습니다. 가나안 족속의 그런데 무기는 철제 무기인 것입니다. 철병거가 있었습니다. 막대기와 철병거. 그러니까 하나님은 꼭 우리가 볼 때 말이 안 되는 상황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철병거로 무장한 골짜기로 내려가서 싸우라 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나무 막대기를 갖고 있는 이스라엘입니다. 현실적으로는 꼭 그렇게 하다가는 다 죽을 것 같은데 그 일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골짜기의 철병거, 이 철병거가 사사기 1장에 다시 나타납니다. 그런데 사사기 1장에 보면 통탄할 일이 벌어집니다.
요셉 자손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니까 나머지 9지파가 모두 자기 땅에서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이 정체기, 신앙의 정체기의 도미노 현상이 다른 9지파에 다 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불론과 아셀과 납달리와 모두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마침내 가나안 사람들이 결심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더 이상 올라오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다. 그 다음 어떻게 되었을까요? 400년간의 영적인 침체기가 오는 것입니다. 사사기 2장을 보면은 여호수아와 당시의 믿음의 용사들이 죽고 그 다음 세대가 되었을 때 그 세대의 특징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 바알 신에게 경배하는 이스라엘, 여호와 하나님을 급속도로 떠나버린 이스라엘, 그 결과는 이스라엘이 매우 힘이 없고 미약하고 이방 백성들에게 압제와 고통을 당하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400년 동안 극심한 영적인 침체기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진멸하라고 내쫓으라 하셨지만 생각해봐. 세상에 이 철병거 가나안 사람들을 어떻게 다 내쫓았냐. 대강 그냥 함께 살지 뭐. 종 부리고 일 시키고 살면 좋잖아. 이렇게 이야기 생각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정체기를 가져오게 되었다. 부흥된 심령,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믿음의 신앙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은 이 신앙이 곧바로 영적인 침체기로 바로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우 조금씩 서서히 마음이 풀리면서 침체기로, 정체기로, 침체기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지금 뜨겁고 성령 충만할 때, 믿음의 열정이 불타오를 때 그 감사와 그 심정을, 그 결단을 여러분의 신앙의 노트에 기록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누가 신앙의 정체기를 바라겠습니까? 누가 신앙의 침체기를 바라겠습니까? 그러나 신앙의 주기에는 꼭 찾아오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의 정체기, 침체기가 찾아오면 그때의 문제가 뭐냐면 내가 어떻게 해서 영적으로 치고 올라갔었는지를 기억이 나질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무너지는 자기 자신을 멀거니 바라보면서 속수무책으로 당한다는 겁니다. 영적의 침체기, 영적인 도둑질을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정체기, 침체기가 찾아왔을 때, 내가 충만했을 때, 내가 결단하고 고백했던 내 믿음의 도전의 기록을 살펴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를 쳐다보게 되면 다시 용기를 내고 믿음의 결단을 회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내 신앙의 정체기의 증상은 없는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첫째, 우리 앞에 하늘의 부름의 상이 있는데 하늘의 이 상을 향하여 달려가지는 않고 혹시 다른 사람의 핑계를 대며 타협하는 삶을 살고 계시지는 않는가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지금 내 삶에 감사가 늘고 있는가 줄고 있는가 진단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의 목록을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의 목록을 며칠만 성실하게 적어가도 내 신앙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어떤 합리화 속에서 영적인 부지런함을 상실하게 되었는지 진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의 과제를 하나 결단하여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하시고 다시 새롭게 새 출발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